쉽다 이지 찾았다 이지. 안녕하세요, 차이지 티비입니다. 포르쉐의 효자 상품 중 하나인 파나메라가 이번에 삼 세대 모델로 출시될 예정이라 합니다. 현재 개발 마무리 단계에 돌입한 신형 파나메라. 과연 어떤 식으로 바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쉐 파나메라는 이천구 년 출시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포르쉐의 베스트셀링카 중 하나입니다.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과 성능은 관심 없던 포르쉐도 매니아로 만들어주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, 이번 삼 세대 풀체인지 모델에서는 파격적인 디자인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삼 세대 파나메라는 십일월 이십사일 두바이에서 공개될 예정인데, 현재 전세계 각지에서 테스트카가 포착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언제쯤 물량이 풀릴지는 정확하게 알 순 없지만 아마 이십오 년 초로 예상하고 있으며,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마지막 모델이라 봐도 무방할 듯 보여집니다. 신형 파나메라의 새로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더욱더 많은 전기 주행거리가 제공된다고 하는데, 이 부분 또한 유류비 절감에 크나큰 도움이 되겠고, 이젠 가장 중요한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내 디자인을 살펴보면 단조로워진 센터 fascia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어봉을 없애 더욱더 넓은 수납 공간을 창출했고, 운전석과 보조석을 확실히 구분하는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. 외관으로 넘어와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테일램프의 모양 변화로 좀 더 사이버틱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나타냈다 할 수 있는데, 공개된 일부분만 봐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포르쉐 삼 세대 파나메라에 관련된 추가 정보는 출시 이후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며, 차이지티비는 가장 낮은 금리 높은 할인을 적용, 최적화된 차량 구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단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차이지 공식 카페도 둘러보세요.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차이지티비였습니다.